파트 일과 이에 걸친 전반적인 상황극은 절대로 사실에 기반을 둔 것이 아니며 철저히 재미를 위한 설정입니다. 오히려 그에 관한 풍문과 가설에 대해 반론을 재기 위한 장치이오니 오해하지 마시고요. 아울러 돌팔이와 한국의 배구 팬들은 진란징 선수에게 다시 러브콜을 보내준 상해광명 구단과 중국 배구 팬들에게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음을 강조드립니다. 와인이 파트 일만으로는 오해가 발생될 소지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파트 이를 서둘러 해야 되겠네요.
强调啊，中 央电视台，中央电视台 球迷朋友，大家 好，现在您看到的是本赛季 嗯，
자, 일, 이 세트, 세트 스코어 일 대 일.
这参加运动跟别的运 动就是不一样，培养你什么素 质，而不让人简单体育，不是那么 简单。
이 세트에 약간 부진했던 쩡춘레이인데요. 아, 서브 미스. 애써 웃는 것 같지만 아, 미안해하는 표정입니다.
所以需要全民。
像今年呢，就改革有新的国家 联赛，就不仅仅 国家联赛，那男排联赛就变 成国家联 赛了。
끝나고 설명을 드리겠지만 오늘은 쩡춘레이가 아포짓인데 리시브를 받는 작전을 쓰고 있습니다. 리시브가 많이 흔들린 나머지 양리에게 다이렉트 킬을 허용하는군요.
这球被打 探头三平，男排是获得了世锦赛的 参赛资格。
자, 요번에는 왕유희와 쩡춘레이의 동선이 겹쳤습니다. 자, 분발을 해보는 쩡춘레이, 목적타는 어김없이 쩡춘레이를 계속 향합니다.
它不像联赛分级别，对，赛嗯 层次你就跟那个强 不 好招，
리영옥의 다이렉트 킬, 그러나 미리 자리를 잡고 있던 진란징이 디그한 공을 높게 뛰어서 미양이
没错，
锦标赛就是这个机会。
세팅하기 좋게, 그러나 쩡춘레이의 백어택 블로킹에 가로막혔네요.
这球过网点不够。这段时间上海队
미안한 마음에 멋쩍은 웃음을 머금고 있습니다.
这一传不好，一攻不 下球，连续丢 分，
약간 요번에는 미양이 선택한 세트 플레이가 너무 단조로웠습니다. 상대에게 파악이 됐고요.
确 实
자, 리영옥이 목적타를 하는데 진란징이 넓은 자리를 커버하고 장희천과 왕유희가 좁은 자리를 커버하다 보니 동선이 겹쳤습니다.
天津队的技术不错， 非常漂亮。
겨우 리시브하면서 흔들리고 진란징이 삼 단 처리.
的李盈莹啊，他的技术环节里 面啊，另外一个强项就是发球，发球非 常好。
결국엔 상대에게 찬스볼을 허용하게 되고 왕원원이 미들 공격으로 득점을 했습니다.
年轻有的是劲儿， 你这些老队员，而这个习惯上就是 上海队在前 面，包括预赛、交叉赛非常好。
작전 타임으로 상대방의 맥을 일단 끊어가는 왕지등 감독. 쩡춘레이는 한숨 돌리면서 마음을 가다듬습니다. 방금 전 득점이 왕원원의 활약이었기 때문에 오 이름이 나오는데 키가 진란징보다도 큰데도 칠십 킬로그램밖에 안 됩니다.
嗯，这几年看见上海男排都有 伤的运动员或老队员调整的非常好。嗯，这几年看见 上海男排都有 伤的运动员或老队员，他调整。
야, 자 상하이의 리시브가 계속 부정확한데요. 미양이 임기응변으로 이 단 처리해서 득점.
嗯，这个 球这一局
자, 천진은행이 세 번째 시도하는 공격. 두 사람이 동시에 오른쪽으로 달려가면서 외발의 동시간차를
他 就拿到制 高点，
有时候排球比赛就是欺软 怕硬，你不 是说好球，拦的不 错，
하는데 이미 그 패턴을 파악하고 있던 진란징의 단독 블로킹! 추격의 발판을 마련합니다.
又是金软景，
你又没事又打他 去，其实知道今天你拦网好，还打他打，不服 气是吧？
엄청난 플레이를 선보였지만 그리 대수로워하지 않는 진란징입니다. 방금 천진에서 실패했던 작전을 한국 버전으로 잠깐 감상하고 넘어가시죠.
양효진의 서브 임명옥이 잘 받았고 대각선으로 황민경.
네, 황민경 선수와 장소연 선수가 동시에 두 명의 선수가 외발 이동 공격 시도를 했어요.
맹자선의 디그 요적이 달려가면서 토스합니다. 리영옥이 삼 단 처리를 하는데 이게
这个处理球
失误环节 一些困难 球、机会球 的情况下，
아 보기 드문 실수가 나왔습니다. 영호가 명색의 에이스인데 플레이가 그게 뭐냐 해.
随意，
경험이 많지 않은 나로서는 빅매치가 너무 벅차거나 인중을 닦고 정신을 차리자.
容易失误。当然了，对于他来 讲呢，这才 第
整个士 气也改变了。
자, 인중은 리영옥이 닦았는데 정신을 차린 것은 쩡춘레이였습니다.
前面那几个 球因为失误有点闷，
상대 블로킹을 안고 떨어지게 만드는 파워 스파이크.
还是场台上场上这运动员的这个情绪，曾经类连 续扣球 两次得分。
자, 다음은 하이볼 상황에서 제자리 점프 백어택. 서비스 라인 근처를 정확히 겨냥했군요. 마윤웬과 기쁨의 하이파이브. 역전에 성공합니다.
现在上海队 士气整个 提升运 动员主要承担进攻 的力量，而不是说又是他。
아, 눈빛이 이글이글 불타고 있어요. 각성했습니다. 자, 서브를 왕유희가 받아내는데 실패하고 쩡춘레이가 끝까지 쫓아갔지만 역부족이었습니다. 팽팽한 접전 리영옥의 연타 처리.
这 清白了。
진란징이 자세를 낮추며 파인 디펜스 겨우 살려냈는데 요저기 백에 외발이동 주는 척하면서 레프트로 올려준 공을 리잉잉이 결정타. 추격의 끈을 놓지 않는 천진은행입니다. 도망가면 따라오고 도망가면 따라오고 하니까 상하이 멤버들이 좀 지쳤어요. 장일선에게 날아가는 목적타 서브를 진란징이 리시브를 가담해서 도와주고요.
旺点又一个开网，
리영옥의
李莹继 续来，
你还又不过网，
공격 범실 십오 대 십삼.
但这个
你这
다음은 전위에서 맘 놓고 때린 공. 진란징이 안정적으로 가볍게 디그. 이번에는 미양이 후위에 있는 진란징에게 토스해줍니다. 네트하고 공이 좀 멀어서 각도가 나오지 않다 보니 후방에 자리 잡고 있던 양예가 겨우
秦 软静后三，秦软 静后 三，
好球！
막아내고 다시 한번 리영옥의 스파이크 공격, 다시 한번 진란징의 오버핸드 디그. 십육 대 십삼 상황에서 다시 한번 백어택을 시도하는 미양과 진란징, 스스로 어택 커버하는 진란징입니다.
你看这个金软 景 当身后的防守功力啊，后 三再来，别来，没来。
漂亮，打得非 常精彩。
정춘레이가 후방에서 전방으로 찔러주는 토스, 그것을 백어택으로 연결.
嗯，界外
Two-man 블로킹 맞고
这个球是 往
打手了。
굴절돼서 터치아웃 만드는 진란징.
往出界，往往
홈팀 팬 관객들이 열광합니다. 공이 너무 빨라서 자기 편 맞은지 모르고 리영옥이 디그를 피한 것 같습니다.
对， 因为落后的一方啊，这 个一比二落后的话，第四局的心理压力很大。
진란징의 공수에 걸친 집중된 활약으로 사 점 차 리드를 견인합니다. 십칠 대 십삼. 동료들의 사기가 오르기 시작하는데, 자, 증춘래의 시선 방향이 일 번 자리를 노리는 것 같죠?
请一个外援，拿 高价请一个，两个人的钱 打 工一点六。
对 呀，因为 你 请两个 的话，你像以往，哦，界内 这个球，
길게 밀려서 밖으로 나갈 것 같던 서브가 갑자기 뚝 떨어지는 플로터 맹자선이 반응하지 못했습니다.
这个还就是 人多这管用，传球
서브 인을 표현하는 만세 세레머니.
线附近，因为以往啊，你看一 般前面少发，但是不太管用。
아, 파트 원에서 의기소침해 있으셨던 정춘레이 삼촌 팬들이 활기차게 살아났고요.
不太管用。关键 拿两个人的钱请一个人，他的集体项目的 特性
리영옥의 파이프 백어택 hammering down. 세 명의 선수가 전력
哇，真完成，
没了没 了，
질주하면서 공을 따라갔는데요.
嗯，呃，现在这段时间 对天津队是比较困难的时期。
살려내지 못했지만은 최선을 다한 플레이였습니다.
落后四分 了，
嗯，
동료들끼리 서로서로
难了。
呃，落后四分，当然现在还没。
으쌰으쌰하며 용기를 불어넣어주는군요.
上海队现在 喜笑颜开的，<laughs>
진란징의 플레이 하나하나가 상하이의 마음가짐을 바꿔놨다 해. 저게 진란징의 무서움이다 해.
因为第三局非 常关键的一局，
득점을 했는데도 긴장을 하고 있는 인중요정.
对。
不攻打手一定要深入点。
오른쪽에 정춘레이가 있으면 왼쪽에는 장일선이 있죠. 심기일전한 장일선의 공격도 위력을 발휘합니다. 안쪽을 노리는 척하다가 바깥쪽으로 공격하는 정춘레이.
林书就一把赛局，
맹자선 맞고 나가는 공. 이건 좌청룡 우백호가 아니라 좌일선 우춘레네요.
中国这个小提前管。
장일선의 리시브가 상대방 진영으로 넘어간 것 리잉잉이 다이렉트 킬.
哟， 球乒乓球真漂亮，速度
啊，可惜了，
미양이 왼쪽에 있는 진란징에게
真快，
可惜没 有下球。
오픈 토스. 왕원원 양이의 two-man 블로킹 막아내지 못합니다. 터치아웃.
有打手，金延锦这两个打手非常漂亮，因为打 手的话，你一定要发力，发给 天津 队机会了。
진란징과 동료들의 활약으로 삼 세트 흐름이 완전히 상하이로 넘어왔는데요. 리영옥이 마음먹고 때린 오픈 스파이크. 유효 블로킹된 공을 진란징이 꽃게랑 스텝으로 건져 올리고 왼쪽 끝에 있던 왕유희가 오른쪽 끝에 있던
对， 这一局没有什么悬念。对，
给别人 就
정춘레이에게 망설임 없는 백어택 대각 코스. 체중을 앞으로 완전히 실었습니다.
漂亮。
왕유희가 이번엔 왼쪽을 선택하네요. 네트와 좀 떨어진 공 진란징이 어떻게든 공격하는데요.
好 球。
맹자선이 겨우 디그했지만 하이볼 상황.
刘晓彤 出界，二十三比十六，
라인아웃 되면서 효동씨의 범실. 오늘은 수비에 전념했던 류샤오통 간만에 공격해봤지만 불발됐습니다.
成 功的案例。
서브를 준비하는 미양의 어깨 너머로 열렬히 환갑잔치 박수를 보내는 왕엽
所以 呢，今天其实对 天津来讲，就算
就是在因为肩伤腰动的身 体，所以说非常有天赋的运动 员。
코치입니다. 장일선의 리시브가 정확하게 미양에게 가고 백토스, 정확하게 올라온 공을 확실하게 해결해주는 정춘레이입니다.
这球界内，这样的话，上海拿到了。
왕유희 쪽으로 목적타가 갈 것이라고 생각하고 왕유희 근처에 가까이 서 있는 진란징, 예상된 코스로 날아오는 서브 빠르고 정확하게 미양에게 전달, 바로 내리꽂는 미들 속공 양주.
这样在前 三局百分之二十一暂时 领先。
슈퍼컴퓨터처럼 정교했던 진란징의 리시브로 인해서 삼 세트가 마무리됩니다.
下球， 二十五比十八，上海队拿下 了关键的封王山的 一局。
중요한 순간마다 진란징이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삼 세트입니다. 세트 스코어 이 대 일. 본인의 득점 성공에 여운이 가시지 않아서인지 꼭지점 댄스를 추고 있는 양주입니다.
现在 前三局是 在前三局是主 场作战的上海队二比一领先。
아, 효동 언니 뭐라고요? 어, 안 들리는데? 아, 삼 세트 시작했다고요? 아, 그 말이구나.
那么现在对于天津队 来讲呢，第四 局就是背水一战，功成 名就啊，是一世界级巨星。
아, 힘들게 괜히 걸어갔다 왔네. 천진이 두 전 앞선 상황, 리영옥의 서브. 진란징의 목적타 약간 흔들리네요.
那么李盈莹呢， 出道时间不长， 但是呢，擅长 另外一个呢，可 以关注到他的全面性啊，他不单 是进攻，就现在呢，如果说你看朱婷已经是成 长成为
장일선의 공격 리바운드, 진란징이 번개같이 어택 커버. 마윤웬에게 전달된 상황, 언더핸드 토스로 올려줍니다. 그거를 안으로 들어오면서 장일선. 천진은행 응원단들이 침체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천진은행이 이 점 리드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양리의 목적타를 장일선이 뒤로 물러나며 완충 리시브 정확했습니다. 터치아웃 만들어내는 진란징.
来往出界。
침착하게 자기 위치로 돌아가네요. 상대팀이긴 하지만 너무 멋있지 않냐 해? 맞아 맞아. 저러니까 올림픽 사 강을 가지.
九米线他是高手。
류효동의 강스파이크 서브, 장일선을 도와주려던 진란징. 요번엔 리시브가 너무 길었습니다.
今天 啊，大家看前三局结 束之后，
미양의 오바넷. 이번엔 그래서 장일선이 직접 받는데 크게 흔들리는 리시브, 콜사인 진란징.
他主 要靠他的技术全面，要有关 键球下一下， 你都给他打，他后 面打就
코트 바깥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극단적인 장거리 언더핸드 토스.
出球二十一次，上海队就十二次。
정춘레이아의 완벽한 호흡으로 쓰리맨
多多了一 倍。
对，
블로킹을 뚫어냅니다. 왕영이 시선을 집중하고 낙차가 큰 플로터로 서브 에이스를 기록합니다.
好球，直接得分。
发球直接得分， 九比六。
천진의 삼 점 리드. 왕지등 감독이 작전 타임을 신청하는데요. 통역 언니가 진란징에게 공급할 식수의 뚜껑을 열렸는데 손에 땀이 나가지고 안 열립니다.
上 海一领先， 一送送一 下子，一比零送一下，二比一再送一下。
아, 급합니다. 아, 초조해요. 자, 얘들아 침착하게 침착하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하나만 하나만 돌리면 돼. 어, 어 잘하고 있어. 자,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후회하지 말고. 어, 어. 진란징의 격려를 듣고 다시 한번 심기일전하는 정춘레이.
上海 队一定 要有劲往前。
팬들도 하나가 돼서 상하이와 진란징을 응원합니다.
今天的前三局实际上发球直接得分并不是被对 方前排 有效撑起之后 清掉，跑不起来。
리영옥의 연타 페인트 공격, 미양이 몸을 날려서 디그하고 정춘레이가 올려준 토스 부정확했지만은
啊，张玉
打 出界，看看 这打不错，
장일선이 공중에서 몸을 기울여서 공격을 성공합니다.
对，
打的乱球，
진란징이 빙구 웃음으로 장일선을 환영해주는군요. 왕원원이 미들 속공을
变动，
双方都 在拼防守，那还是不错的。
하는데 스피드의 완급을 조절해서 안쪽을 칠 것처럼 장일선을 속이고 사실은 바깥쪽으로 틀어칩니다.
好球，
마치 개인 시간 차이 능한 수지킴을 보는 것 같군요. 자, 서브를 준비하는 정춘레이 아까처럼 목을 스트레칭 한번 해주고,
就是他把这个斤斤计较的， 患得患失，很难打球。
아, 목이 너무 뻐근했던 것일까요? 네트를 넘기지 못하고 서브 폴트. 아우, 사 세트 들어서 또 경기가 안 풀린다우야. 왕유희가 디그했지만 다시 한번
哇，防的
不错，
찬스볼.
真不错，
왕원원의
哎呀，
直接探得。
다이렉트 킬이 장렬합니다.
不让点，这防守尽量的防高，而尽量的弱，尽量的 那种重球防中区，轻球一定要防到位。
연속적인 활약을 해서인지 각성된 눈빛이 이 세트의 정춘레이를 보는 것 같군요. 자, 왕유희가 디그하고 높이 뜬 하이볼 상황, 네트 경합에서 다시 한번 장일선에게 승리한
这个球应该是上海提出挑战，
好像过网击球
왕원원입니다.
看了看，果然 触网不知道落地没有没触网，
자, 상하이 팀에서 비디오 판독을 신청한 것 같은데 요각도에서 보면 약간
没打网，没打 网，
应该是没有，
오버넷성이기도 하고요. 요각도에서 근데 보면은 공이 미팅될 때
没有，
没有，两 人都 没碰网。
손바닥에 닿을 때 오버넷 아닌 것 같죠.
挑战失败。
근데 판독은 노타치로 나왔어요. 예. 상하이 팀은 오버넷 여부를 판단해 달라고 한 것 같은데.
卡位非常好，直接。
자, 류효동의 오픈 공격, 진란징이 몸을 휘청거리면서 한 순간적으로 한 손 디그, 장일선이 급하게 토스한 공 정춘레이
还有，
曾 春磊
백어택, 그것을 받아내는 요적 세타, 마윤웬이 리시브한 다음에 그것을 다시 받아서 외발 이동을 성공시킵니다.
助 攻啊，不够 充分的调 动起来啊。马应文呢，当年 在国家队的时 候呢， 果断的给了马 应文的一个北京的薛明啊，这 是国家队的两个 主力的副攻。
수비하고 달려가고 토스 받고 때리고, 이 모든 과정에 채 이 초가 걸리지 않았습니다. 북치고 장구치고 어택은 진란징에게 배운 것이다우야.
薛是，
자, 속공에 속공으로 응수하는 천진팀.
所以相当的珍惜，也非常的渴望拿 这个冠军。
이번에도 왕원원 득점.
嗯，这都
근데 왜 상대편 코트 쪽으로 인사를 하는 거죠?
这都可以理 解的。
보통은 본인의 공격한 공이 상대방 얼굴을 맞았을 때 저러는데, 예?
你 看天津队 啊，现在八零后的队友 入了天津队， 也就意味着天津队的八零后所有的老队员全部
뭐라고라오? 서브하지 말라고요? 왜요? 어? 아, 심판 어르신이 날 부른다고라오?
全退役了。
已经起来了。
왕선수 인사할 때는 그렇게 하지 말고 구십 도로 해야 된다 해.
你看 七 年女排 在这个天津全 运 会 上拿冠军嘛。
어정쩡하게 하면 안 된다 해. 이해가 안 되는 주의사항 때문에 왕영이 실수를 머금고, 자, 따꺼들이 뒤를 돌아보면서 왕원원에게 기죽지 말라고 응원을 해주고요.
是天津呢，它 的崛起是从 零三到零 五他们就拿了一个三连 冠，然后 呢，零六年辽宁拿冠军之后，进入过五 连冠，那么近 几年又拿过 两次冠军，总共十 次 冠军。
자, 뭐 당연히 말도 안 되는 농담이었고 뭔가 인사하고 관련된 무슨 주의사항 같아요. 인사를 세레머니라고 생각을 했나? 세레머니로 상대가 오해할 수 있는 행동을 네트를 보고 하지 말라는 주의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습니다.
可以 说他们的新老交替一直做得很好。
이번에도 마윤웬의 외발이동인데 같은 공격이 두 번 속지 않습니다.
啊，是常青树啊，这个球又 被拦了，啊， 是常青树啊，这个球又被拦了，比
상하이가 어택 커버가 안 됐네요. 아, 쩡춘레이 주저앉는 모습이 일본 명랑만화 여주인공처럼 귀엽군요.
又是 第一个动作啊，跳花，
자, 장일선의 리시브가 부정확하게 높이 뜨고 미양이 어쩔 수 없이 하이볼을 레프트로 처리.
这个又是 一传不到位，金软景发力直线
네트에서 많이 떨어진 공 직선타로 해결하는 진란징.
接过来了，
인 줄 알았는데 유효동이 지구 끝까지라도 따라가서 공을 살렸습니다.
又这个处理 好，这直线开的，
아까 나왔던 진란징의 언더핸드 롱토스, 쩡춘레이가 옆에서 공격 또 살려냅니다.
曾春磊
다시 찬스볼.
双方这人较劲的时候，是好球，
양주가 미들 속공 성공.
还是给扬州一个球探，
반복해서 두들겨서 득점을 따냅니다.
嗯，杨超这这局
比赛又 有可能要冷 局了，
선수들의 훌륭한 플레이에 박수도 보내고 싶고 신에게 승리를 빌고도 싶고 저게 바로 제
又接，真是给大家 观众增添一 场
天津队防起。
심정이네요. 양예의 제자리 점프 공격을 진란징이 가볍게 미양에게 전달. 하지만 공격 코스를 읽은 블로커들, 진란징이 바로 어택 커버 낙하 지점을 예상한 듯합니다.
保护不 错。
왕원원 다이렉트 킬 장일선이에서 받아내고 몸을 뒤틀면서 쩡춘레이에게 이 단 연결하는 진란징
哎 呀，全部起来了，双方小球玩的
也许就是曾春蕾。
받아내지 못합니다. 아, 두 주먹 불끈 쥐며 yes를 외치는 진란징입니다.
你看金软锦更多的还是负责一 传 跟。
세터인 미양도 인정하는 토스 기술.
时间呢，大家也 在技术上进行了一些 改进。
자, 서브권을 가져온 쩡춘레이 뻑적지근한 목을 다시 풀어주고 그 동작을 맹자선이 지켜보는데 예감이 좋지 않습니다.
我们再 说对曾春 蕾来讲，确实一对一练习很多奥运会呢是他很大的 一个遗憾，但是呢，确实 要为曾春蕾的 自强不息点赞啊！
동료들에게 리시브 단디하라고 주의를 주는군요. 자, 양예를 향해 정확히 날아가는 목적타.
作为一个老将呢，一直 在坚持。
찬스볼을 진란징이 받아올리고 본인이 대출해준 공을 다시 상환받으며 허를 찌르는 파이프 후위 공격이 장렬합니다.
哎，一条直接过网了，后 三。
이것이 바로 오리지널 북치고 장구치고 어택. 승리를 장담할 수 없는 매우 긴장되는 상황인데도 냉정하게 점수판을 확인하면서
来，那 么曾春蕾又重新进入到国家队集训名单了。
还差两分，很难说。
상황을 예의주시합니다. 쩡춘레이의 맹활약이 또 이어지네요.
跳的还是有点偏早，拦网再慢一点，
미양이 백에이성으로 올려준 토스를 백어택 성공.
回，
자, 방금 화면 다시 돌린 거
再 给詹颖二号位，
曾春蕾，
아닙니다.
张磊
비슷한 패턴에
哦呦，
打手，
백어택 반복해서 득점 성공.
本来这一局很艰苦啊，已经
터치아웃 만들었습니다.
对 啊，
落后 五分了，
아, 알고 보니 두 선수의 팬들이 저렇게 같이 있었구나.
二十一平，
그런데 왜 삼촌 팬들은 저렇게 따로 앉아 있었던 것이지?
有不少曾春蕾的粉 丝啊，还有专程 从香港，
어쨌거나 상하이가 동점까지 따라 붙었는데
这几球全是他的，
对，
천진도 백어택을 시행합니다. 구석을 정확하게 노린 리잉잉의 공격.
军内
왕원원이 외발이동으로 상하이를 교란시킨 뒤 사실은 시속공.
四号位，好球，刘晓 彤，
사 세트 들어서 공격 포인트를 많이 눈에 띄는 류효동입니다.
这样的局面来之 不易。
이번에도 요적의 레프트 롱토스.
这球动指 尖了吗？
와, 어떻게 저렇게 회전이 하나도 없지?
没有，他差四公分呢。
이번에도 유효동입니다. 구석을
<laughs>
一传还不错，四号位，十四比二十二。
노렸습니다. 이번에는 유효동의 쳐내기 성공.
刘 晓彤不错，啊，虽然有一个失误啊，所以运动员一定要这个过程呢，一定要过硬。
세트 포인트를 만들어내는 유효동 왕언니의 위력을 실감하게 하는군요.
자, 양예가 서브권을 가져왔고요. 목적타 진란징에게 갑니다.
出 发的很漂亮，对，很敢 发，一传不到位啊，金软景，金软景的分量有点不够，线路还可以。
진란징이 받았는데 약간 흔들리고 그것을 직접 해결. 맹자선이 받아내고 상하이의 찬스볼 넘어왔습니다. 공이 진영으로 넘어왔어요. 정춘레이 쪽으로 백어택 토스.
曾春 磊，哎呦，这 防的太太随便 了，打了界内，界内， 这样的话，天津队二十五比二十二，扳 平比分，二比二平，连续两场要打决胜局，
양예의 디그 토스하기 어려운 공. 아, 호흡이 맞지 않았는데 그것이 우연히 다 저쪽으로. 아, 상하이 서비스 라인 뒤, 야, 저쪽으로 떨어집니다. 아, 행운의 득점이 천진에게 찾아와서 사 세트를 따냅니다.
哇，真是激动人心的一场对决。
예, 올려가지고 호흡이 안 맞았어요.
非常 的精 彩。
싱글 핸드 토스를 했는데 아, 툭 쳤는데 떼굴떼굴 굴러갔어요.
端午的逆袭，
야, 어디야, 야, 어디야. 오늘 우리가 우승을 하면은 회식을 해야 되는데 어디로 갈까나? 중국집 어떠냐, 중국집. 중국집이요? 아니, 우리가 중국 사람인데 맨날 먹는 게 중국 음식인데 무슨 중국집을 가요? 이런 때는 평소에 못 먹는 걸 먹으러 가야죠. 한식집 가요. 한식집. 한식집 김치찌개 같은 거 먹, 우리는 자주 못 먹잖아요. 아, 안 된다우야. 우승한 다음에 회식으로 김치찌개 먹으면은 난리 난다우야. 그러면은 나랑 협회장이랑 막 대국민 사과하고 그래야 된다우야. 명색이 리그 우승을 했으면은 똠양꿍 같은 거 먹어줘야 된다 해. 아니, 근데 그게 중요해요. 지금 오 세트고 절체절명의 상황인데 작전을 얘기해야지 왜 음식 얘기를 하고 있어요. 빨리 작전 설명해 주세요. 아니, 그게 아니고 그 집이 인기 있는 집이라 가지고 예약을 지금 안 해놓으면은 나중에 자리가 없어서 못 간다고야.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급하게 말하는 거 아니냐 해. 알았어요, 알았어요. 똠양꿍 먹어요. 그 중국집 가시고 빨리 작전 설명해 주세요. 야, 영우가 근데 똠양꿍이 중국 음식 맞아? 중국집에서 파는 거 맞아? 아, 감독님이 저렇게까지 설명하는데 맞지 않겠어야?
给他们极 大的鼓舞。
자, 이제 다사다난했던 한 시즌을 이제 끝내야 되는 아, 최후의 순간이었습니다.
那么，到底今天 最后一场 第七场的 终极决战的决胜局会怎样呢？
오 세트고, 예, 류샤오통.
是上好校的最后，还是天津 再度的逆转 成功？
자, 뒤에 언급이 나오겠지만은 포스트 시즌에 팀을 옮겨서 천진으로 와서 해주고 있는 선수고요.
天津队呢，应该说占
자, 양예. 자, 왼쪽 퀵 오픈 들어갔습니다.
好球，李盈莹，哇，李盈莹，李盈 莹已 经三十七分了，他再拿李盈莹又一分，没有扣死，哎，界外，继 续给李盈 莹打。
선취점은 리영옥. 아, 뛸 듯이 기, 아, 기뻐서 뛰는군요. 다시 한번 리영옥이 강력하게 진란징 맞고 디그 됐지만은 라인 아웃. 다시 한번 제자리 점프 공격 리영옥. 진란징이 잽싸게 엎드려 절받기 디그. 장일선이 손목 스냅으로 블로커 키를 넘기는데 맹자선이 받고 나가는가 싶었는데 그거를 살려냅니다.
救回来了，
류샤오통 끝까지 따라갔습니다.
门 口上还有机会， 哎，还真敢 打这个球就不要了，真的没有预备了，没预备了，啊，现在失 误是二十 七比十八，还是九个球，还是 多九分，
리영옥이 달려가면서 아, 범실 네트에 걸렸습니다. 왕원론이 넘긴 볼 진란징이 받고 다시 진란징에 돌아오는 공 후위 공격. 자, 오 세트는 초반인데 벌써 진란징에게 공이 올라오고 있어요.
又防得 好，天津的人 气比较旺， 对，
리영옥 대각 공격 막지 못했습니다. 자, 저쪽은 리영옥 중심으로 굉장히 몰빵을 시작하고 있어요.
而技 术非常 全。
자, 허리를 축으로 온몸으로 내리꽂는 진란징의 후위 공격.
总决赛啊，要抢 七，也可以说是实至 名 归啊，是吧？
맹자선이 막았지만 멀리 공이 달아납니다. 자, 일, 이, 삼, 사 세트와 달리 진란징에게 공격 부담도 가중이 되고 있습니다.
你能杀入总决赛的队伍，伯仲之间呢。
자, 천진도 리영옥 중심의 공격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好球，这线是真长，全给你打到底线。
자, 하이볼 상황에서 양주에게 처리하기 어려운 공, 높이 뜬 공을 아, 대각 공격 성공하는 양주, 양예.
好球，漂亮， 谁扣的？ 七比四，二十 现在也接近二十分了。
아, 둘이 자꾸 헷갈리네. 자, 오 세트의 삼 점 차 굉장히 불리한 상황인데 어떻게 하면 역전승을 이끌어낼 수 있을까 상대방들을 관찰하고 스캔하는 진란징입니다.
这个球 现在上海队比较艰难了。
상하이도 진란징에게 몰빵이 슬슬 시작되는데요.
漂亮啊！
천진이 예상하고 막았습니다.
上海的攻传有一些问题。
류효동 강타. 왕유희 맞고 높게 뜬 공 사이드라인 아웃.
局外八比四，决胜局落后 四分，等于落后七分。
팔 대 사 사 점 차로 벌써 코트 체인지를 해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对，等于平常 常规局的七分才能够 放 下来，才能够打的球更 专注，嗯，更敢打。
사 점 차로 리드를 빼앗긴 가운데 쩡춘레이가 후위로 가야 되는 상황이라서 전위의 세터와 함께 더블 스위치를 합니다.
双换了，这是五级球队的第一次双换，两点换三点，哎，一 个在上上场的， 对，领先一方，现在落后不变一换。
미양과 쩡춘레이가 나가고 변우천과 장뢰가 투입됩니다. 자, 두 선수에 대해서 어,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제 영상 중에 상해광명 로스터 관련된 영상이 몇 개 있습니다.
对，也调整 休息一下，冷 静冷静， 是 再上。
그거 보시면은 잘 나와 있고요. 아, 근데 코트 체인지와 본격적인 교체로 인해서 어수선했던 것일까요?
对，就哇，这发腰这起码来 个前扑啊，鼓励，要 给一些具体 的办法。
왕유희가 리시브 실수. 자, 오 점 차로 엄청난 위기가 되자 왕제등 감독이 작전 타임을 할 수밖에 없고, 당연히 진란징에게 여러가지 주문을 해야 되는 상황.
因 为什么时候 是他 们身边 间不好时 候发生这个事情，一切皆有可能。
키가 작아서 보이진 않지만 통역 언니가 엄청나게 지금 통역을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자, 손에 땀을 쥐는 통역 언니입니다. 자, 빌긴 빌어야겠는데 어, 하느님 아니면 부처님?
但是现在一 轮一小轮了， 才能产生一些变化。
자, 비교적 잘 받아올린 장일선의 리시브. 자, 진란징에게 토스가 올라가죠.
传 递
상대방도 예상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알고도 못 막는 몸 따로 손 따로 어택.
啊，打了一个二直线。
양주야 양주야, 리영옥이 후위 공격 아니면은 전위에서 미들로 올 거야. 오케이, 란징 따크.
这场 比赛应该 说让双 方的球迷啊看得 很窒息的感觉，对，太紧张了。
자, 우승이냐 아니냐를 결정짓는 매우 중요한 순간이 왔습니다. 지금의 영광을 진란징과 함께하는 변우천은 훗날 상하이 간판 세터가 되죠. 자, 장뢰 서브 리시브가 흔들려서 요적이 달려가면서 올려주고 리영옥 백어택 블로킹 막힙니다.
特别上海主场的观众喘不过气儿来，压力太 大，这不打球的，一 打球的还紧张。是，打球的是 专注在球上，倒不太紧张。
살려내는 맹자선. 류샤오통이 안쪽으로 위치를 이동하면서 연타. 장뢰의 디그를 받아서 변우천이 올려주고 진란징의 강타.
这 是上海机会，金软景，再 来，耐心，继续给四号位，下压吊球，
맹자선이 겨우 막아냈는데 찬스볼 상하이. 다시 한번 진란징, 이번에는 밀어넣기. 이것도 받아냅니다. 류샤오통의 강타. 양주만 뜨고 변우천은 우물쭈물하면서 블로킹도 안 뜬 상황.
好球，再给金元锦，
다시 올려주는 공. 진란징의 직선타 받아내는 리잉잉.
哇，防的真不错呀，网口争 夺，
네트 경합으로 어수선한 상황. 류샤오통이 올려줍니다.
靠防 守，靠防守，好球，
뒤에서 리잉잉 백어택 블로킹, 다시 리잉잉 본인이 커버하고 이번엔 류샤오통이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결국에 메가 랠리가 끝납니다.
哇，哎呀，这球打漂亮，有点球充满 了冲动，很能量，打到 关键时候就有 劲儿，就看体力，机会这 个金软锦确实现在 有三，
자, 이번 시합 내내 혼신의 힘을 다해 뛰었던 천진의 주전 선수들 지친 기색이 역력하죠. 반면에 네 세트 동안 체력을 비축한 진란징은 평온해 보입니다. 장일선의 이 단 연결을 받아 장르의 제자리 백어택.
张磊，
양예가 살살 받아내는데 그것을 다이렉트 킬로!
还好扣死一个。
기회가 오면 여지없는 진란징입니다. 자, 로테이션을 한 바퀴 돌아서 어, 라이트가 다시 전위로 가게 되자 다시 투입되는 쩡춘레이와 미양, 변우천과 장래가 자기 역할을 톡톡히 하고 들어갑니다.
反正 我我两次在那儿 经过开门 中国队比赛， 他都上。<laughs> 是上 一场天津 落后上海一比十，相 反，哎，相反，现在上海落后，上海队也来一 个逆转， 逆转发 还，哎，哎，机会，给上海机 会，还能抓住，哎呀，三分 质量不好，哎呦，给 人家过去，
자, 사 번 자리로 목적타 날릴 것 같은 진란징. 자, 맹자선과 유효동 사이로 떨어지는 서브 맹자선이 겨우 받아냅니다. 요적이 겨우 넘어지면서 이 단 연결 여의치 않습니다. 류샤오통 공격. 양주가 러닝 밀어넣기. 아, 근데 맹자선 이거 수비 이거 된 건가요? 그냥 진행되는가 싶었지만 휘슬이 울립니다.
哇，标着杆外，这标着杆外，看上海 的老队员的经验能 不能发挥优势？
자, 방금 전 팬케이크 디그를 맹자선의 수비 실패로 땅에 공이 떨어졌다, 이렇게 판단했던 심판진입니다.
是，你看尖的状况调整的不错，一比七，刘亚红的大力跳 发，
자, 사 점 차 앞선 천진의 서브. 자, 천진의 블로커들은 진란징에게 공이 올라올 걸 알고 있습니다. 백토스로 후위 공격을 넘겨주는데 그것이 들어가면서 십일 대 팔 삼 점 차로 추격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这是到 位球后三，好 球打反，金软景，
엄청난 파이팅으로 팀원들의 기세를 올려주고 있는 진란징입니다.
一传不错，局外又个失误，个失误，带着冠军退役。
리잉잉의 스파이크 백태 맞고 아웃 범실. 미씨입니다. 란징신. 자, 진란징에게 공이 올라올 걸 알지만 쓰리 블럭을 뜨자니 상하이의 공격 옵션이 너무 많아가지고 블로킹이 분산될 수밖에 없는 천진.
不看这最后几分了，
다시 한번 진란징에게 후위 득점을 허용합니다.
呀，过早的 跪地了，从这个位置。
얘들아, 이 점 남았다. 이번에도 어김없이 진란징의 후위 공격인데, 아, 블로킹 맞고 떨어진 공 어택 커버가 요번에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王源源啊，
다시 삼 점 차가 됐군요.
天津队十三比十，
진란징이 후위에 있음에도 백어택을 자꾸 시도하니까 방어적 차원에서 목적타를 진란징에게 주고, 하지만 상하이에는 진란징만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主动的话，目前 来讲还是比较艰 难 的。
정춘레이의 오른쪽 백어택, 리잉잉의 연타 밸런스가 무너진 상황에서도 공을 걷어올리는 진란징.
看这这球，
하지만 이 과정에서 리잉잉이 네트를 건드리고 마는군요.
十二比十三啊！啊，触网了，触网了，脚也会对，
자, 일 점 차까지 바짝 추격한 상하이입니다. 리잉잉의 뼈아픈 범실 인중이 타들어갑니다.
十二比十三啊，优 势看一下张一凡的 发球，高飘，高飘，高飘。
자, 이런 비장한 상황에 너무나 어울리는 장일선의 눈빛입니다. 양주에게 보낸 목적타 리시브가 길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오버넷, 서로의 오버넷을 주장하는 상황인데 상하이의 손을 번쩍 들어주는 주심입니다. 동점 상황입니다. 난리가 났습니다. 팬들이 일어서고 난리가 났어요. 아, 수많은 관중 속에서 유독 눈에 띄는 한 남자가 있군요. 아, 굉장히 젊어진 김은국 형님이 저기서 구경을 하고 계셨었군요. 왕보청 감독이 비디오 판독을 신청했는데요.
啊，我
자, 자 확연하게 요적의 오버넷이 보이고 있습니다.
看一下，我确实这条 敌确实 是无法预料。
다시 한번 폭발하는 비장미로 서브를 준비하는 장일선입니다. 가운데 속공 시도하는 천진 왕원원이 내리꽂습니다.
啊，还是非常果断的下球，王源在 点，也是冠军 点。
천진은행의 매치 포인트. 아, 굉장히 흥분한 왕원원입니다. 오, 동료들에게 뭐라 말하는데 엄청 입이 빨라요.
嗯，
아, 아까 아까 과도한 감정 표현으로 주의를 한 차례 받았던 왕원원인데요. 예, 또 흥분했습니다. 자, 위기 극복은 기본부터입니다.
但是现在呢，只有一个赛点，只要是
리시브를 준비하는, 침착하게 준비하는 진란징이고, 양이야, 이번에도 진란징이 공격하겠지? 그럴 것 같다우야.
海队攻，李盈莹的发球点出的，一传还行，看一下 这球。
최대한 공격을 방해하기 위해 진란징에게 목적타 받아 올립니다. 다시 리턴 패스. 그것을 진란징이 또 공격 성공하는 강타 스파이크 대각 공격. 듀스를 만들어내는 진란징입니다.
嗯，
진란징이 보유한 최고의 필살기. 팀원들 멱살 잡고 끌고 올라가면서 하드 캐리. 아, 우리 김국 형님도 엄청 기뻐하고 계시고. 자, 다시 보기 한번 볼까요?
十四平。
진란징의 공격을 예상하고 왕원원과 양예가 더블로 떴어요. 그런데도 알고도 못 막았던 겁니다. 북치고 장구치고 어택 장렬. 미양아 미양아, 너는 레프트 막어.
嗯，
자, 천진도 공격 옵션이 많기 때문에 상하이도 블로킹이 분산될 수밖에 없습니다.
王一文的发球，破 三，
리잉잉의 중간 백어택. 역시 천진도 위기의 순간엔 리잉잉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십오 대 십사, 다시 매치포인트 천진은행.
林莹 的后三啊，确实是他的看家本领，
끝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는 진란징 리시브를 다시 준비하면서 호흡을 가다듬습니다.
有可能是四十 三，有可能四十三或者四十四，
왕원원이 서브를 침착하게 준비하고, 자, 장일선에게 가는 목적타.
至少已经四十三分了。
아, 리시브가 크게 흔들렸습니다.
哎呦，一传不好， 看一下这个球，
왕유희가 언더핸드 토스를 올려주고 어떻게든 공격으로 연결해 보려던 진란징.
界外。
라인 아웃입니다.
最后我们看上海队自 身一传出 现问题，金软体扣球出界出现了失 误，要挑 战，我们看一下挑战。
바깥쪽입니다. 진란징의 공격 범실로 십육 대 십사. 오 세트의 듀스까지 가는 엄청난 접전과 혈투 끝에 천진 발해은행이 일칠일팔 중국 수페르리그 우승을 차지합니다.
看一下这个挑战，这是惊心 动魄的一次挑战，对于 双方球员这是决定成败。
비디오 판독을 요청했지만 의미는 예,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스포츠맨십으로 패배를 담담하게 받아들일 준비를 하고 있는 어, 상해광명 선수들입니다.
对于双方的球迷 来说，这是他们心爱的偶像、 心爱的运动队啊！
모두들 수고가 많았습니다.
可惜对上海 队来讲，相当可惜，挑战失败。
예, 판독 결과는 노터치로 천진은행의 우승이 확정이 됐습니다.
这样的话，天津夺冠，天津夺冠，这批老将来讲，确实这个结果比较残酷。
자, 대회 엠브이피로는 열여덟 살의 리잉잉이, 한국 발음 리영옥이 확정이 됐고요.
但是竞技 体育总要分出成败，分出胜负，在给 天津队点赞的 同时，也要对上海队给予足够的尊重。
아, 우리 한국에서 원정온 진란징 팬들 아쉬움 반 감동 반으로 진란징의 마지막 시합을 장면을 보고 있습니다.
这批老将能够打出这样的水准，相当不 易，确实很伤心难过。
미양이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稍后我们给大家带来今年 台超联赛的 女排的颁奖仪式。
아, 백구십오의 거구들이 이제 깡총깡총 뛰면서 아, 방정맞게 아, 축하 세레머니를 하고 있습니다. 아, 선수들은 한 번 뛰는데 왕보청 감독은 계속 뛰어야 됩니다.
啊，天 津队真是 冠军礼得到了充分的 证明。
점프력이 점점 낮아지는 왕보청 감독.
他们一度。
아, 제가 일, 이 편을 파트 일, 파트 이를 지금 영상을 제작을 하면서 분량 조절에 실패를 했네요. 아, 파트 일을 이십 분이 아니고 한 이십오 분 정도로 했어야 되는데 생각보다 길어졌습니다. 자, 제가 파트 일, 파트 이를 관통하는 그런 상황극을 했지 않습니까? 이제 뭐 중국 정부와 협회가 미양의 토스에 개입을 해가지고 일에서 사 세트 동안은 진란징에게 토스가 의도적으로 안 갔다가, 예, 쩡춘레이에게 몰아줬다가 오 세트에 돼가지고 발등에 불이 떨어지니까 진란징에게 몰빵이 됐다. 요런 설이 많았습니다. 예전에. 그런 설이 어떤 배경에서 이제 나오게 되었는가, 그 설이 맞는가, 만약에 맞지 않다면은 왜 그런 식으로 게임 운영이 진행됐는가, 요런 거에 대해서 이제 심도 있게 좀, 어, 다루도록 좀 할 텐데요. 원래는 이 영상의 후반부에 이렇게 다루려고 했는데 지금 분량 조절에 실패를 해가지고 그거를 이 영상에 붙이면은 막 사십 분이 넘어갈 것 같아요. 그래서 요번 리뷰 파트 이는 이걸로 마치고, 그 방금 말씀드린 자세한 상황과 후일담 같은 거, 그리고 해당되는 속풍문 같은 거, 이런 거에 대해서는 번외편으로 영상을 조만간 제작해서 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며칠 전에 제가 심천중세 구단의 변우천과 장일선 사진이 올라온 거를 제가 커뮤니티 피드에 올리면서, 자, 상하이를 배신 때리고 물음표 크크크크 요렇게 썼거든요. 그랬더니 이적한 게 무슨 배신이냐 생각 좀 하고 글 올리자 라고, 예, 어떤 분이 써주셨는데, 예, 자, 오해가 있으셨던 것 같습니다. 예, 크크크크 뭐 물음표 이런 식으로 제가 기재를 했지 않습니까? 예, 요거는 웃자고 쓴 말입니다. 당연히 진짜 배신자는 아니죠. 그래서 오해를 거두어 주시기 바라겠고요. 저는 일칠일팔 중국리그 결승 칠 차전, 어, 번외편으로, 예, 다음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배구 매거진 돌팔이었습니다.